고2 2004년 11월 33번이었어요. 자, 1번부터 볼 건데 얘는 조금 헷갈렸던 친구, C번에서 보기에서 이제 조금 헷갈려서 틀리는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A번부터 보시면요. A번은 be aware of. 자, 우리 be aware 쓰고 나서 뒤에 of가 나오는지 that이 나오는지가 중요한 거야. 자, 만약 of가 나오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요, that은요, 주어 동사 나와야 되죠. 그거 묻는 거야. 의사들이 계속 지금 오랜 기간 동안 알아왔대. 그 알코올 중독자인 여자들이 give birth to 어떠한 장애아동, 결점이 있는 아기, 장애아동을 낳을 가능성을 알고 있었다는 거야. 그럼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뭐 나와야 돼? that 나와야 되죠. 자, 그리고 B번은 자, affect랑 effect를 품사를 구분해 주세요. A가 오면 A는 영향을 미치다 동사이고요. 자, effect는 명사야, 명사. 영향이라는 명사야. 그럼 여기서는 may라는 조동사 있죠. 그럼 뭐 해야 돼요? 동사가 나와야 되지. 아버지의 유전자의 그러한 자질에 영향을 미칠지도 모릅니다. 자, 그리고 C번에서 어떻게 틀렸냐면 그 유전적인 변형은 원인이 될지도 몰라요. 아기들이 탄생하는데 여기까지 딱 보고 아, be born. 얘는 지금 be born이라는 동사는 자동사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가 뒤에 뭔가가 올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지금 부사로 고른 친구들이 있었어. 근데 선생님 여기서 추가로 요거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다음과 같은 동사들은 선생님 몇 형식에 쓰인다고 얘기하지? 자, live, die, marry, go, be born, 그리고 sit. 얘네들은 1형식 동사야. 자, 얘들아, 1형식은 주어 플러스 동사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얘는 자동사예요. 근데 지금 여기 뭐가 왔어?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뭐가 왔어? 보어가 왔지. 보어인 척해서 이 형식으로 바뀌는 그런 애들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보어가 올 수 있어. 뭐뭐인 척하면서, 보어인 척하면서. 여기서도 지금 이 동사가 유사보어를 올 수 있는 그런 동사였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형용사를 결점이 있는 상태로 태어납니다. 자, 유사보어 또 정리하시고요. 형용사 부사 중에 지금 요거를 골라야지 해석이 잘 되고 우리가 배웠던 문법을 적용해서 나머지 것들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진행할게요.